자, 봐봐. As it was supposed to가 뭔지 알겠지? 마땅히 그래야만 하는 것처럼 정상적으로 가동되어지는 것처럼 작동되어지는 작동되어지게. 자, 자, 케네스가 결국 만들어내는 시스템은 work, 작동되어졌다라고 했어. 마땅히 그만큼 작동되어져야 되는 것처럼 의도대로란 얘기지. 자신의 의도대로 작동되어지도록 만들어낸 거야. When he was grandfather, 자신의 할아버지가 start work the sensor. 자, 걷기 시작했을 때 그 센서들은 sent signal, 신호를 누구에게 보냈어? Pairing이야? 야, 야, 이건 나도 헷갈린다. Pairing이냐? Paired 스마트폰이냐?
Paired.
Paired야? 맞죠?
아, 모르겠네요.
이때 pair이 동기화되다, 짝을 맞추다. Pairing이야, paired야?
Paired.
Paired야? 오, 이건 어렵다, 야. 자, 짝을 이루고 있는 스마트폰에 스마트폰에 신호를 보냈어. 그리고 자, 그러면서 동시에 알람을 올렸지. 이건 raise야, rise야? 잠깐 잠깐. Rise는 자동사야. 자동사라는 건 뒤에 목적어가 없는 거야. Rise, rose, risen이야. 반면에 raise는 뭐뭐를 끌어올리다. 얘는 규칙 변화하면서 뒤에 드만 붙여주면 돼. 그럼 뒤에 지금 목적어 알람이 있지. 그러니까 얘가 될 이유가 없지. 응? 알람을 올렸다라고 할 때, 알람을 울렸다라고 할 때 뒤에 목적어가 있으니까 raising이 되겠지. And then, 그리고 나서 스마트폰은 work, 작동이 되었는데 as monitor, 모니터로서 작동이 됐대. 그래서 that 주격관계 대명사야. His grandfather, 자신의 할아버지의 동작을 보여줬고 케네스의 센서가 부착된 양말은 was recognized, 인정받았다는 거야. 뭐로? As a, sci- as a science fair, 과학 전람회에서 인정을 받았대. He planned. 그는 계획을 세웠는데 얘는 어렵지 않지. 봐봐. 자, 나봐. 플랜이 계획을 세우다야. 그러면 할 일이야? 했던 일이야?
할 일.
할 일이니까 뒤에 누가 와야 돼? to부정사가 오겠지. 그치? 자, 그는 어떤 계획을 세웠냐면 device. 그 장치를 향상시키려고 하는 계획을 세웠고 그 다음, 그 다음. 봐. Hand out이 분배하다, 배포하다. 잠깐만. Hand out은 얘 꼭 알아둬. 한 단어로. 분배하다, 배포하다, 나눠주다. 한번 써봐. 써봐, 써봐. Distribute. Hand out은 분배하다, 배포하다. 동대부 어순이 돼서 hand it out이 돼야 돼. 응? 그 장치를 알츠하이머 환자들에게 나눠주려고 하는 계획을 세운 거지. 그치? Distribute야. 자, 그 다음. As needed가 보이지? 자, 봐봐. 이때 as needed는 그것이 필요되어지는 알츠하이머 환자야. 그것을 필요로 하는 거지. 그치? 그것을 필요로 하는. 자, 그 다음, 그 다음 문단 들어가자. 리차드와 케네스는 역시 마찬가지로 여기 봐. try 다음에는 얘는 to부정사, 동명사 다 나와. 근데 to부정사는 할 일이야. 시도하다, 노력하다. 얘는 뭐야? 했던 일이야. 했던 일이야? 그럼 뭐야? 시험 삼아 뭐뭐 해보다. 그럼 여긴 누가 맞아? 응? 리차드와 케네스는 자, creative idea, 창의적인 어떤 생각을 from observation, 관찰한 것에서 끄집어내려고 시도한 거지.
네.
시도하고 노력했지. 그치? 그리고 turn them, 자, 여기 이게 뭐야? 얘가 뭐야? A를 B로 바꾸다야. A를 B로 바꾸다야. 어? 그것을 그리고 그러한 아이디어들을 into reality가 보이지. 현실로 바꾸려고 시도한 거지. 그치? 자, 리차드의 careful observation of lion behavior. 리차드가 사자의 행동을 주의 깊게 관찰한 것은 eventually 또 나왔지. 무슨 뜻? 결국 마침내 brought 가져다 주었는데 뭘 가져다 줬어? 마을의 평화지. 그때 뭐가 돼야 돼? Peace는 추상명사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복수를 안 써. 어? Peace는 자, 마을에 평화를 가져다 주었고 할아버지가 wandering 방황하는 것에 대해서 케네스가 관찰했던 것은 led to는 초래하다, 일으키다야. Creation of device led to. 잠깐 잠깐 여기 봐. 우리가 얘만 보면 안 돼. Lead 또는 리더가 붙으면 안내하다, 이끌다지. 근데 실제로 실전에서 제일 많이 나오는 단어는 lead to야. 그럼 lead to는 뭐뭇을 초래하다, result in하고 똑같아. Result in하고 똑같아. 그래서 자, 자신의 할아버지가 방황한 것을 케네스가 관찰한 것은 creation of device, 장치를 만들어내는 결과를 초래했고 대, 이때 that이 주격관계 대명사지. 그것은 사람들을 도와줬는데 자, 계속해서 제일 많이 나온 전치사 중에 with가 뭐가 있다라고 했어? 소유나 상태가 있다라고 했지. 그치? 알츠하이머에 걸려있는 사람들을 도와줬다는 얘기지. With가 돼야 되지. 그러면서 if에다 동그라미 치고 다시 한번 배운 거 오늘 복습. 자, 나봐. If if 시간과 조건의 부사절에서는 미래 시제 쓴다고 했어? 못 쓴다라고 했어? 못 쓴다라고 했어? 그래서 observe 쓴 거야. 안 그랬으면 will을 써야 돼. 만약에 당신이 your 다음에 뭐를? With fresh hour, fresh eyes니까 시, 자, 새로운 눈으로 새로운 눈으로 여러분들의 주변 환경을 관찰한다면, 잠깐만, surrounding, 자, 이 두 개는 뭐가 지금 다른 거야?
S.
자, 주변 환경은 하나야, 여러 개가 있다고 우리가 염두에 둬야 돼. 여러 개가 있지. 집의 주변 환경도 있고 학원 근처의 주변 환경도 있고 학교 주변의 주변 환경도 있겠지. 그래서 surroundings는 일반적으로 복수를 써. 여러분들이 새로운 눈으로 여러분 주변을 관찰한다면, 자, 다시 한번 이것도 복습. Something, anything, nothing 꾸며주는 말 앞에와 뒤에와.
뒤에.
뒤에 오니까 something great. 뭔가 위대한 것이 can happen. 생겨날 수 있다라고 했어. 반면에 아까 잠깐 잠깐 우리 whether이 걸려 있었던 거 여기 지워졌다. Whether이 지워진 거는 anything more이었어. 왜냐면 간접 의문문이기 때문에 의문문에서 anything을 쓴 거고 여기는 지금 something을 쓴 거야. Try 한번 시도해보래. 그러면서 who knows what might come of it? 자, 무엇이 come of it이 무슨 뜻이야? Come of it. 자, 여기 여기 한번 봐봐. 일단 얘부터 먼저 잡자. 자, 학교에서 서술형 낼 때 이런 거 내는 거야. 응? Come of it. 이때 come은 생겨나다, 발생하다야. 그러한 어떤 관찰에서 뭐가 생겨나는지지. 오다가 아니야. Come은 고등학교 이상 영어에서 제일 중요한 뜻이 생겨나다, 발생하다. 그리고 지금 여기 뭘 썼어? 자, who knows를 썼어. 응? 자, 삼인칭 단수니까 know가 붙고, 자, 어떤 일, 거기서 뭐가 생겨날지 누가 알겠냐라고 물어봤지. 자, 얘를 우린 무슨 의문문이라고 해? 수사 의문문은 국어로 얘기하면 반어법이야. 반어법이야. 그러면 잠깐만, 내가 여기를 이렇게 바꿔. 자, 이렇게 썼어. 의문문이 아니라 마침표로 끝냈어. 그럼 여기에 누가 들어가야 돼? 응? 그런 관찰에서 뭐가 생겨날지 누가 알겠어? 라고 물어봤어. 그럼 여기에 마침표로 왔을 때 여기에 누가 돼야 돼?
아무도 모른다야. 수사의문문이 반어법이라고 했지. 긍정은 부정, 부정은 긍정으로 바꿔줘야 돼. 오케이? 자, 음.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하자. 내일도, 내일 요거, 내일도 요거 팔 과로 한번 또 정리해서 녹화를 해놓자. 어?
이거 칠과 네?
어? 칠과 뭐?
문제.
어.
어.
아, 변형, 그, 어, 그 재분해줘야 된다. 그 복사는 다 해놨어. 칠과 기출문제 말하는 거지? 응, 응, 응.
네, 안 껐어요.
응.
국어는요?
응? 어?
국어 칠과 칠 단원.
미술관 왔다가 불었다 이거.